자, 인수분해 또는 근의 공식을 통해서 해를 구해보고 근을 구해보고 아, 근이 몇 개구나 라고 판단을 하지 않고도 얘들아, 근의 개수를 우리가 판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근의 개수 판별식이라고 하고요. 그 근의 개수 판별식이 바로 뭐다? 우리 근의 공식에서 근호 안에 있었던 바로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의 부호가 결정을 합니다. 뭐라고? 판별식, 우리가 D라는 문자로 표현하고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의 부호에 따라 결정이 된다. 왜 그렇게 되어질까요? X는 근의 공식 하나 써볼게요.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생각해 보십시오. 근호 안에 있는, 잡아. 근호 안에 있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만약 영보다 크다면 그럼 얘가 살아있지? 살아있네. 근호 앞에 있는 풀마가 다 살아있네. 몇 개의 근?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결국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갖는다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럼 근의 개수로 따지자면 두 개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면 풀마 사라지고 영 돼버리잖아. 그럼 해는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나가 생깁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인데 근이 하나라는 것은 중복되는 근, 중근이란 얘기죠. 판별식 D, 다시 말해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 되면 중근을 갖고요. 근의 개수는 똑같은 거 한 개. 됐나요? 세 번째, 근호 안에 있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근호 안에 음수가 들어가. 헐, 마, 루트 마이너스 이 이런 거. 존재할 수 없다 그랬죠? 그럼 얘들아, 주어진 아이는 해가 있어 없어? 없어요. 해가 없다. 근이 없다. 만족하는 수가 없으므로. 그럼 근의 개수는 굳이 개수로 말하자면 빵개. 됐나요? 자, 굳이 인수분해를 굳이 근의 공식을 대입해서 풀지 않아도 우리는 판별식 D, 다시 말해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의 부호를 가지고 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판단할 수 있다고요. 이게 바로 근의 개수 판별법입니다. 가능할까요? 오케이. 판별식 D로 알 수 있는 거 뭐라고? 근의 개수. 어, 영보다 크면 두 개, 영이면 한 개, 영보다 작은 건 없어요. 됐나요? 그 다음 근의 존재 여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요. 판별식 D가, 다시 말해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가 존재하죠. 두 개든 한 개든 어쨌든 근은 존재하는 거야. 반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 근이 존재하지 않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판별식 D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명확하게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 중에서도 시험에 자주 나온 유형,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진 조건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 방정식 중근을 가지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네, 판별식 D가 다시 말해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영이 되면 된다고. 자, 주어진 문제 보겠습니다. 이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해가 하나일 때 이 말이죠. 판별식 D가 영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때 상수 K값을 구해볼게요. 그럼 일단 뭔가 전개가 덜 된 상황이야. 깔끔하게 정리부터 하고요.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자, 이항할게요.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오케이? 오케이. 자, 분배 법칙을 통해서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 케이, 마 팔. 됐나요? 그럼 이거 두 개는 계산이 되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이십으로 둘게요. 좋아, 좋아. 됐나요? 근데 있잖아. 이게 엑스제곱의 계수를 이렇게 음수로 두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꼭 뭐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래서 이왕이면 정리하기를 양수가 되도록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부호 잘못된 것 같은데 잠시만. 마이너스 십이. 맞게 했네요. 맞게 했네요. 맞게 했네요. 자, 자, 마이너, 마이너. 이건 플러스가 마이너스. 바꿔놓고 갑니다. 얘가 A, X의 계수가 B. 그 다음에 얘는 전체적으로다가 C가 되어지고요. 얘들아, 판별식 D도요. 우리 왜 뭐 짝수 공식에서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라고 나타냈던 거 기억하시죠? 짝수 공식에서 똑같이 적용됩니다. 자, 판별식 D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라면 판별식 D를 변형한 거죠. 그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인데요. 얘는 D하고 다르니까 뭐라고 표현하냐면 사분의 D라고 표현합니다. 왜 사분의 D겠어? 계산 결과 사분의 D로 표현이 되기 때문이야. 당연히 대입을 통해서 찾아주시면 똑같이 나타낼 수 있죠. 어쨌든 어, 이건 짝수 공식. 다시 말하면 엑스 일 차항의 계수, 그쵸? 어, 계수가 짝수일 때. 짝수일 때 짝수 공식을 쓴 것처럼 똑같이 판별식 D도 적용이 되어지는구나. 이걸 D라고 부르지 않고 사분의 D라고 부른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십이 계수가 어때요? 짝수지? 그러니까 B'은 이로 나눈 몫 얼마? 이, 육, 십이. 육으로 두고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전개한 것을 일 단계. 이제 판별식 D로 갈게요. 그럼 D가 아니라 사분의 D가 되겠네. B'의 제곱 하면 육, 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씨, A는 삼, C는 가로 안에 들어있죠. 항이 여러 개니까. 얘가 영이 되어주면 중근을 갖는다.
자, 요거 방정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삼십육, 삼, 이, 육 케이 마이너스 육십. 육 케이는 마이너스 이십사, 이항하면 플러스 이십사. 해서 만족하는 K는 육, 사, 이십사, K가 사일 때, 그렇죠? 중근을 갖는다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짝수 공식하고 똑같아. 짝수 공식에서도 우리가 대입을 통해서 이렇게 유도를 한 것처럼 똑같이 대입을 통해서 유도를 해주시면 돼요. 짝수 공식에서 그 루트 안에 있는 것을 그대로 가지고 왔다라고 생각하시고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분의 D를 쓴 이유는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한 거지 개념이나 내용이 달라지는 건 아니야. 오해하지 말자. 자, 계쌤의 팁을 하나 더. 근의 개수에 따른 미지수의 조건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때, 그리고 중근을 가질 때, 어쨌든 근을 가질 때의 조건과 근을 갖지 않을 때, 해가 없을 때 조건을 나눌 수가 있었죠. 자, 봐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서로 다른 두 근은요, 비제곱 마이너스 사이씨가 영보다 크고 중근은 영이 되고, 그러면 근을 가질 조건, 문제에서 근을 가질 조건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영보다 커도 되고 같아도 되잖아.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두셔야 됩니다. 이해되니? 어, 어쨌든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든 중근을 갖든 어쨌든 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구체적으로 서다 두근, 서로 다른 두 근 하면은 그때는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정확하게 중근이라고 이렇게 명시를 해주면 그때 조건은 구체화되겠지만 그냥 근을 가진 조건 하면 이 둘을 함께 나타내셔야 되고요. 자, 근을 갖지 않은 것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되고 아까 말한 짝수 공식인 거 그대로 적용됩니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로 사분의 D로 표현하셔도 된다. 자, 문제 하나 풀어보자. 이 차 방정식이 해를 갖도록 하는, 그러니까 해를 갖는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근을 가질 조건인 거죠. 뭐가 된다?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도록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얘다 봐봐. 지금 짝수 공식 가능하나? 사분의 D로 갑시다. 계산이 그게 더 편하니까. 자, 사분의 D는 그럼 B prime이니까 이로 나눈 몫, 이로 나눈 몫, B prime은요 마이너스 삼이죠. 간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A가 일이야. 있으나 마나. 그 다음에 C는 요거 다니까 조심해. 가로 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어쨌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 돼요. 자, 간다. 요거 풀어라. 부등식 구 플러스 K 마이너스 삼 영보다 크거나 같다. K는 육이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다. K 값의 범위. K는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해를 갖는다, 근을 갖는다. 그 근이, 해가 두 개인지 한 개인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근을 갖는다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사분의 D 공식으로 계산을 좀 수월하게 한 거고 그냥 D로 해도 돼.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답은 똑같게 나오는데 계산이 훨 좀 더 복잡해. 그러니까 짝수 공식을 쓰는 게 낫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니? 계산을 좀 편리하기 위해서입니다.